사십칠 일 부활의 증거가 되게 하소서. 부활절. 주님, 오늘은 부활절 사십칠 일의 순례 여정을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그러나 주님, 이 시간을 지나며 뭔가 이루었다는 공로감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일어난 모든 변화와 은혜는 오직 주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이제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새로운 순례의 길을 시작하게 하옵소서. 천사가 전했던 것처럼 주님은 제자들이 실패했던 갈릴리로 먼저 가 계시겠다 하셨습니다. 다시 시작하기 위해, 다시 만나 주시기 위해 주님은 저희의 갈릴리에서 기다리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 죽은 신앙의 자리에 머물지 않게 하옵소서. 예배당을 찾으면서도 마치 무덤을 찾아 향품 바르러 온 여인들처럼 죽은 주님을 찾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님을 삶의 자리에서 만나게 하옵소서. 예배 속에서 너희의 갈릴리로 가라 하시는 주님의 부르심을 듣게 하시고 기쁜 마음으로 다시 삶의 자리로 주님 계신 곳으로 달려가게 하옵소서. 오 주님, 저희의 갈릴리에서 부활의 증거를 찾게 하옵소서. 그리고 바울의 고백처럼 그리스도를 알고 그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고난에 동참하고 죽으심을 본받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길을 걷게 하셨으니 이제 부활의 능력으로 다시 그 길을 걷게 하시고 낮아져서 이루는 성공, 섬김으로 이루는 성공, 죽어서 이루는 성공을 허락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